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봉독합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음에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해결하지 못한 과거, 이런 것들도 두려워 불안한 것이 될 수 있겠고요. 또 헛된 것이 될 수도 있는 지금의 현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노력들이 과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들이 불안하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점점 비어져가는 통장 잔고도 우리의 불안함을 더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비싸지는 물가와 높아지는 임대료도 불안하게 만듭니다. 또 그와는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우리의 수익, 연봉, 매출 이런 것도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겠죠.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잘 되고 잘 풀리는 것 같은데 반대로 나는 잘 풀리지 않는다는 막연한 생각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이 하는 염려와 걱정 중에서 80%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80%가. 그리고 나머지 20% 중에서 정말 심각한 것은 별로 없다는 것이죠. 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불필요한 염려를 만들어낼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우리가 하는 걱정과 염려는 불필요한 것인 게 분명합니다. 차라리 염려와 걱정으로 채우는 것보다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좋겠죠. 왜냐하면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긍정적인 생각은 보다 적극적인 태도를 만들어내서 그 일이 잘 될 가능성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태도, 부정적인 생각은 두려움을 만들고 또 그 두려움 때문에 사람의 눈을 어둡게 만듭니다. 그래서 정도가 심한 사람은 평소라면 하지 않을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연구 결과에 지속해서 말씀을 드리면 부정적인 생각은 더 큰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어내서 끝끝내 좋지 못한 결정을 내리게 된다고 합니다. 우울증이 심각해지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도 그와 같은 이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주변에서 걱정을 더 얹어주기보다는 긍정적으로 돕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우리가 하고 있는 걱정과 불안이 사실은 그냥 넘길 수 있는 것이라고 대해주는 것이 좋겠죠. 사울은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셨고 또 지금도 하나님이십니다. 왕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는 도구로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사람을 어떻게 말하냐면 사명자 혹은 소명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명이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죠. 무엇을 위해 부르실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왕이라는 소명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제사를 올리려고 사무엘을 기다리는데 도착하지 않습니다. 정한 기한 내에 도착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사울이 어느 정도 기다릴 만큼은 기다렸다는 것이죠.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전세가 점점 불리해지고 있어서 급한 마음이 생겼는지 사무엘을 대신해서 제사를 올립니다. 사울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자기의 불안함을 위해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제사를 마치자 바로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릴 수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전쟁을 위해 모였던 백성들이 흩어지고 있다. 또 사무엘이 정한 기한 내에 도착하지 않아서 언제 올지 모르겠다. 그렇게 정한 기한 내에 오지 않아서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상황이었다. 마냥 기다릴 수 없지 않느냐. 또 블레셋이 눈앞에 눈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의미죠? 사울의 상황을 부정적으로 만드는 것들로 두려움이 생겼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을 우선하며 그러한 일을 벌인 것이죠. 사울의 변명은 사울의 입장에서 볼 때 또 세상이 보기에는 합리적인 말일지도 모릅니다. 눈앞에 당장 위기가 있는데 그 위기가 나를 덮칠 것 같은데 언제까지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하느냐, 하나님의 생각을 기다려야 하느냐, 그 뜻을 따르는 게 그렇게 중요한 일이냐, 지금 당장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런데 그렇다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죠. 소명에 대해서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 블레셋이 두려운 것이고, 하나님의 때와 능력을 믿지 않으니 조급한 마음으로 자기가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이제 만들어갈 때도, 또 교회 생활을 할 때도, 또 우리가 신앙으로 삶을 살아갈 때도 우리의 눈앞에는 항상 불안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이나 하나님의 뜻하심보다는 내가 보기에 가장 현명한 방법을 말하기에 급합니다. 이렇게 일을 하면 돈을 쉽게 벌 수 있을 텐데, 또 교회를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 텐데, 이렇게 으쌰으쌰 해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나 그 모든 방법에 앞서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가를 먼저 물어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한다면, 내가 보기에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고 할지라도, 좋은 결과를 보장해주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최소한 그리스도인에게는 맞지 않는 것이고, 또 소명을 가진 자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명이란 특별한 일을 맡은 자나 직업적 소명을 가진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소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소명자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게 하고 우리 직장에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이러한 소명자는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통해 삶의 의미를 세워가는 사람들입니다. 내 기준과 내 생각과 내 방법, 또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방법을 넘어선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합니다. 지금 당장은 납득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하고 또 결과 없는 일에 헌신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참 중요한 것이죠. 뜻대로 되지 않는 일에 대한 두려움이 여러분을 흔들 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야 할 소명, 믿음의 삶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복된 소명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